You shouldn't do that.
네, 안 할게요.
Welcome to the party.
할 일도 없. 자, 파티 주최자도 백 원. 어, 백 원이면 큰 돈이죠. 게임에서 그 백 원 이상 얻은 게 뭐 있었나?
Should we gather for whiskey and cigars tonight?
Chances are very good.
근데 그 나방 가면 쓴 사람 옆에 있던 고래 가면 쓴 사람 있잖아요.
You there.
그 사람도 뭔가 유용한 정보나 그런 퀘스트 같은 걸 주지 않을까?
Who brought them, I wonder? I do hope it wasn't Missus Brimsley.
그러니까 이렇게 허접한 마스크들 말고 고래 가면 걔 되게 간지나는 거 쓰고 있었잖아.
So many choices tonight. Whom shall I pick?
자, 그러면은 눈이 이 밑에 있었죠?
No guests past this point.
아, 내려가는 건 상관없지 않나? 눈이 저 밑에. 저 먹어야죠. 음, 아, 맞아. 저번에 여기 빙의로 해서 이렇게 들어갔었지? 저 안으로. 저기 문 잠겨있고. 오, 잠깐만. 경비 오죠. 그런데 뭐 해코지 하는 거 아니야? 일로 오죠. 아, 야, 야, 다 어디 갔다가 왜 이제 한꺼번에 내려와가지고. 들어오니까, 어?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 나쁜 애들 봐라. 이상하죠? 저 경비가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때리는 거 아니야, 다짜고짜? 여기를 한번 그냥 싹 처리를 해야 되나? 자, 그냥 칼을 넣고 시야 밖으로. 자, 미치죠? 룬룬룬룬룬룬룬룬룬룬룬룬룬. 안 열려. 지하 열쇠가 필요하대. 아, 그래서 저번에도 그렇게 빙의로 들어갔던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지하 열쇠를 찾아서 또 헤매야 되겠는데. 음, 열쇠 같은 아이템은 여기서 안 보이죠? 일 층에는 없는 것 같은데.
얘도 없고 얘네도 없고. 열쇠 같은 거는 안 보여요. 아, 푸딩 먹고 싶다. 제리뽀 이런 거. 그런 거라도 먹고 싶다. 제리뽀 안 먹은 지 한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십 년이 뭐야, 한 십칠 년? 아직 나오나? 근데 일 층에 없으면 여기 어디 있겠죠? 소콜로프 그림 이런, 이런 거 같은데 그림이 아닌 것 같죠? 진주. 음, 에스마 보일의 일기. 아, 이 사람은 어, 남자를 노리고. 에스마 보일. 그러면은 그 빨간색이 에스마 보일이겠죠? 하얀색이 리디아였으니까. 뭐야? 뭐가 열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없네. 음, 별거 없네 진짜. 저기 그림인가 저거? 저 벽에 서 있는 거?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림이죠. 아, 삼백 원이나 이건. 처음으로 소콜로프의 그림을 획득을 했어요. 열쇠다. 더널타워 skeleton key? 웨이블리 bedroom key. 더널타워 skeleton key? Skeleton key는 그 일종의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마스터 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더널 타워면은 그 대섭정 있는 데가 더널 타워 아닌가? 얘도 뭐 열쇠 가지고 있죠? 열어볼까? 저 열쇠를 빠르게 열면은 제가 눈치를 챌래나? 아, 얘도, 야, 니가 왜, 어? 얘네 침실키를 가지고 있냐? 경비병이 왜 아가씨 침실키를, 어? 수상한데? 무슨 속셈이야?
잠깐만, 시간 정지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간을 완전히 멈춘 다음에 그냥 바로 열쇠만 가지고 나오면 되는 경우였기 때문에 일단 이걸 올렸고, 어떡하지? 그래도 생각보다 소득은 있었죠. 더널 타워 스켈레톤 키를 얻었고, 이게 얼마나 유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지하실 열쇠 그거 룬 때문에 꼭 얻어야 되는데 이걸로는 안 될 거 아니야. 더널 타워 키니까. 자, 일단은 그러면은 나가서 혹시라도 누가 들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Good tobacco is getting more expensive by Indeed.
보고 다닙시다. 어차피 이제 이걸로 보면 아이템이 보이기 때문에. 자, 멀리 웨이벌리 보일이 있고요. 지갑 챙기고, 얘도 아, 고래 가면이네.
Did you hear about Missus Bentley? You'll never
Bother me again and I'll speak to the guards.
What is it now?
She had her jobber pick up a boy in the street, barely sixteen years old, no
아, 한 번만 더 말 걸면은 경비한테 말, 말해버린대.
That's it.
어디 해봐, 해봐.
family there.
I thought her
If you're not on the guest list, I
진짜 하는 거야?
interests were confined to her family.
advise you to leave.
I think she ran out of family a while ago.
초대자 목록에 이름이 없으면은 그냥 떠나는 게 좋을 거래요.
What's it all about? And how do you know this?
My servants heard it from hers, naturally.
진짜 가는 거야? 잠깐만.
They were sexual rites, I can only assume. Or else, I heard she bathed in her own nephew's blood.
That man in the skull mask. I don't think he's on the guest list.
Ridiculous! What sort of hygiene is that?
Yes, sir.
It's a ritual for the outsider, to keep them safe.
나쁜 놈 봐라 저거. 진짜 말하네.
Emma, you could get her sent to the Abbey.
저 해골 가면 쓴 사람 목록에 없는 것 같다고 지금 얘기했죠.
Lord Brisby has arrived.
아, 경비 나한테 오고 있어. 어떡해. 아, 일로 온다. 아이고. <laughs> 잠깐만, 쟤한테 잡히면 또 다 같이 막 칼 들고 나한테 덤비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Ooh, scary mask.
도망가야죠.
Doing all right there.
아, 또 일이 귀찮게 꼬이네.
Don't you think these colors?
아, 고래 가면 너 진짜 가만 안 둔다 이제. 따돌렸나? 안 오는 것 같죠? 쟤는 아닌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Is it true that more bone
아, 이제 열쇠를 찾기만 하면 되는데
started?
경비들이 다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죠?
Ugh, you smell like the streets.
어, 쟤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쟤 지금 나한테 오는 것 같아.
Been slumming it, have you?
도망가자.
What a handsome group of guards we have.
비켜, 비켜.
I hope.
어떡하지? 지금 경비병한테 쫓기고 있어요. 아, 일로 갔다 죽지. 고래 가면 저거 진짜 어? 죽었다 이제. 어, 타겟, 타겟 처리하면서 그 다음은 너야 임마. 아, 고래 기름통 차폐막 열쇠가 있어야 된대. 그 열쇠는 또 어디 있는데? 여기 왜 이렇게 열쇠가 많이 필요해? 어떻게, 야, 살상이 비살상보다 어렵냐?
All my best friends are here. Isn't it wonderful?
아, 살상이 비살상보다 어려운 게 아니라 빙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아쉬운 거죠. 빙의만 있었으면 그냥 룬 먹고 그냥 바로 나왔을 텐데. 어, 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아, 지금 경비 하나가 저를 지금 쫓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집중을 할 수가 없네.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안 그래도 길치인데 지금 길을 막 헤매고 있어.
Welcome to the party. Doing all right there?
아, 고래 기름통 차폐막 열쇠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그 저걸 끌 수 있는 거지? 너, 너는 두고 봐. 가만두지 않겠다. 살상이라 그런가? 비살상이었으면 뭔가 다른 반응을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건? 왜 이렇게 복잡해? 아무튼
The oil must be gone.
You saw him too? An unfortunate lapse of taste. Good evening.
저 위로 올라가면 또 안 되겠죠?
Isn't this supposed to be different?
뭔가 중요하니까 저걸 해놔.
Excuse me, sir. May I ask your name?
아, 걸렸어. 얘였어. 자, 웨이블리 보일에게 물어봐라. 이게 낫겠죠?
I'm asking you.
어, 야, 날카로운데? 자, 트레버 펜들턴이다. 아니면은 취한 척하면서 아, 나는 뭐 아웃사이더 요원이다 이놈 어?
You're obviously a little drunk, so I'll make allowances for now.
아, 아, 좋게 넘어갔죠?
Ooh, scary mask.
아, 펜들턴이었다고 했으면 아무래도 뭐 마스크 벗어봐라 뭐 이랬을 것 같아.
The ox roast we had last week might have been the best I've had.
큰일 날 뻔했죠. 어우, 역시 게임이어도 사람은 정직하고 볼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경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느긋하게 열쇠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엔 진짜 없어요. 진짜 확신해. 내가 다 돌아봤어. 그러면 이 층밖에 없어 이제. 뭐 걸리는 소리 났는데.
진짜 이제는 일 층에, 일 층에 아이템 그 다 먹어가면서까지 봤는데 없는 거 보면은 이 층밖에 답이 없죠. 이 층은 또 쟤네 때문에 다 안 둘러보기도 했으니까 분명히 이 층이야. 여기는 방이죠. 욕실 같은. 자, 이쪽을 통해서 우회를 해볼게요. 쟤네를 다 정리를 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어찌됐건 나가야 될 것 같아. 여기도 없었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자세히. 없어, 없어. 결국에는 나가야 될 것 같아.
Think you'll get your own squad after what happened last night?
자, 여기서 사각으로. 오케이. 시간 정지. 오, 그림이죠?
Huh?
어우, 걸릴 뻔했다. 보자. 저 멀리 뭐,
What's going on there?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안 오죠? 다행이다.
Probably rats. Into everything.
얘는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오, 오, 나이스 타이밍. 하나 남았죠? 얘도
Wait.
여기도 경비를 다 정리를 한 것 같으니까, 다 한 것 같으니까 여유롭게 찾으면 될 것 같아.
Should we gather for whiskey and cigars?
동전이랑 진주 오십 원, 이십오, 이십오. 어야, 여기서 돈 되게 많이 버네. 어, 지하 열쇠. 리디아 보일방에 지하 열쇠 있어요. 이것도 랜덤이겠지? 자, 지하 열쇠는 얻었지만은 일단은 여기 돈이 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회수를 하면서 갈게요.
분명히 방이 여기도 있을 거란 말이지. 별거 없네요. 다 본 거 같은데. 그러니까 삼 자매들 방을 이제 다 보고. 오, 쟤 뭐야, 쟤 뭐야. 일로 안 오겠지? 뭐야 얘는? 경비가 왜요? 아가씨 방에 들어와? 나쁜 놈이죠. 이게 어디서 신분 상승 스토리를 노리고 이거 한국 드라마 같이 어디 한번 어? 귀부인 한번 잡아보려고. 볼 거는 다 본 거 같죠 이제? 에스마 보일 여기가 제일 처음에 왔던 데고, 길치라서 이게 또 좀 길이 어디야 근데? 길이 어디야? 아, 여기 아니죠? 에이치비, 그 대섭정 약자죠. 에이치비. 던월탑으로 통하는 만능 열쇠를 같이 보냈어. 스켈레톤 키가 만능 열쇠죠. 어, 얘는 좀 경각심 있는 애죠. 하지만 내 손에 이제 쓰러지겠지. 이제 챙길 거는 진짜 다 챙긴 것 같아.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내려가는 길이 어디니? 잠깐만, 여기 쓸만한 아이템이 있으려나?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자, 감정안 발동. 자, 진품 명품 감정안이 발동됐습니다. 아이템 하나도 없죠? 내려가면 될 것 같아. 그냥 바로 계단 타고 내려오면 되는 거였구나. 네, 또 멍청하게 또 어디서 헤매가지고 나중에 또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열고. 야, 진짜 여기 귀족집은 다르다. 돈 엄청 벌었죠, 여기서. 한 삼천 원 넘게 벌은 것 같은데. 자, 이제 드디어 그냥 보일 여사랑 그 나쁜 고래 걔를 이제
Beat it.
없애고.
You shouldn't be here.
알았어, 좀 나가고 싶은데 좀 나, 나가게 해주세요.
Hello, sir.
처리하고 갑시다.
They're robbing us, of course. But the truth is, I'd pay double. It's King's.
자, 웨이벌리 보일.
Sisters in the Oracular Order make a pronouncement regarding the plague soon.
고래 어딨어? 고래 여기 있잖아. 다 죽었다 이제. 어? 누구 먼저 죽지? 자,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자, 고래에겐 두 발을 줬습니다.
Uh, huh?
어, 예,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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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저 너무 세다. 저 너무 세다. 저 너무 세. 잠깐만, 죽겠다. 어떻게, 아, 예, 예, 잠깐만. 우리 말로요. 저기. 자, 뭔가 총알이 날아오는 게 직접 보이는 것 같았는데, 네, 적절한 로드로. 마침 여기서부터죠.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갑시다. 너는, 어? 이 자식, 어?
Things are bad. Could the city get any worse? Chances are very good.
마음 같아서는 그냥 총을 다, 아, 총이란다. 활을, 나무 화살을 다 쏴주고 싶은데, 좀 응징을 했습니다. 이제 그냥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세뮤얼의 배를 타고. 로딩 렉이 좀 있어가지고 이것만 좀 어떻게 되면 좋을 텐데. 오케이. 쟤 한번 잡아볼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놓쳤죠. 그 위에서 낙하하는 걸로 잡으면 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쟤 왜 안 가? 자, 얘를 점프로. 오! 오! 이럴 수가. 이럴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자, 다시. 아, 여기서부터죠. 다행이다. 아, 그 낙하할 때 그, 그걸 조심을 해야 되는구나.
Welcome to the Boyle Estate.
낙하 암살을 성공을 하면 낙하 데미지가 없어지는데, 톨보이 없어. 아, 저, 저 있구나. 잡아볼까, 이번에? 이참에? 저장하고요. 아, 이렇게, 아, 얘도 되는구나, 이게. 아, 좋다. 근데 이런 타이밍이나 그게 별로 뜻대로 안 나올 것 같아. 뭐, 저, 배 건너갔죠, 저쪽으로? 뭐 별거 있으니까 그냥 가면 되지. 갑시다.
아, 사천이백칠십팔 원 벌었어. 대단하다.
I hope you enjoyed your evening, sir. But we'd best be on our way. Quickly.
아, 물 마시느냐고. 자, 열 명 살해됐고 살해된 시민 두 명. 돈 되게 많이 찾았죠? 그림도 다 찾고.